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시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석 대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교수이셨던 이한수 교수님의 책 요한계시록에서 참고를 조금 했습니다. 6장 말씀은 어린 양이 두루마리 책의 7인봉을 떼고 세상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처음 네 인들을 뗄 때 하나님의 보좌를 호위하던 네 생물이 나타나 네 종류의 말들을 호출합니다. 말들의 등장은 스가랴 1장 8에서 15절과 6장 1에서 8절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들 구약 본문에서 말들을 탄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박해하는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것처럼 계시록 본문에서도 말을 탄 자들은 죄의 지배 아래 있는 현 세상 질서를 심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집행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처음 네 인 심판을 실행하는 것은 어린 양이지만 말탄 자들의 활동들을 승인하고 허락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어린 양이 첫째 인을 뗄 때 첫째 생물이 흰 말을 탄 자를 호출하는데 이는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보기보다 끝없는 전쟁으로 세상을 정복하려는 욕망을 지닌 부패한 인간들에게 임한 심판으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둘째 인을 뗄 때 둘째 생물은 붉은 말을 탄 자를 호출하는데 이것이 사람들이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일으켜 서로 죽여서 땅에서 평화를 찾기 힘든 심판 상황과 연관됩니다.
셋째 인을 뗄 때 셋째 생물은 검은 말 탄 자를 호출합니다. 그가 손에 저울을 가졌다는 것은 잦은 전쟁으로 곡물값이 폭등하여 일반 기근이 심화된 상황을 반영합니다. 기근 상황에서도 감람유와 포도주가 남아있다는 것은 아직 기근 재앙이 한정된 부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넷째 인을 뗄 때 넷째 생물은 청황색 말을 탄 자를 호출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게 됩니다. 청황색은 본래 노르스름한 초록색을 가리키는데 보통 푸른 풀을 묘사할 때도 사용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병든 사람의 창백한 얼굴색을 묘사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청황색 말을 탄 자를 사망으로 부르는 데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인간들은 끝없는 정복욕을 가지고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일으켜서 서로 살육함으로 땅에서는 평화를 찾기 어려운 고통을 스스로 초래했습니다. 자연히 잦은 전쟁으로 기근은 심해지고 식량값은 폭등하여 생존 자체가 힘들어지면 온갖 전염병과 질병에 시달리다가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러한 고통은 인간들이 스스로 자초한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러한 고통을 당하도록 허용하고 심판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인류에게는 앞으로 다가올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믿음을 통한 어려움도 당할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주님을 믿지 않는 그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심판을 면하는 한 가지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두루마리 인봉을 떼기 합당한 어린 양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와 앞의 모든 것을 알려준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 더 그 종말론적 관점을 가지고 어떠한 마음과 생각으로 살아야 하는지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우리만을 구원받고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신앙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이웃들에게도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의 환난을 대비하게 도와주시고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용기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